하루의 말씀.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장 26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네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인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압 사람이 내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시혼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 그때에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강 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하지만 그것을 막는 존재나 방해물은 항상 존재합니다. 혹은 은혜를 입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비전을 향해 달려 나아가려고 하지만 부정적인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가로막는 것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끝까지 선의로 대하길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넘겨주셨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시혼에게 전쟁을 선포하지 않고 평화의 말을 전했습니다. 모세의 이러한 행동은 전쟁을 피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들에게 이스라엘 군대 앞에 굴복할 것을 요구한 것과 같습니다. 모세의 이러한 아량은 단순한 호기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절대 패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에서 나왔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는 확신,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다는 확신이 있다면 우리의 대적에 대해서 넓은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적이든 방해물이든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에 나를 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무조건적인 정복보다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마치 큰 자가 작은 자를 대하듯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품고 나의 욕심이나 야망을 성취하려고 하지 말고 싸움을 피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보여야 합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가려고 하는 길에 걸림이 되는 것이 모두 무찔러야 하는 대적은 아닙니다. 광야의 길에 에서 족속도 있었고 모압과 암몬도 있었지만 그들은 정복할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헤스본 왕 시혼은 정복의 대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 완고한 마음을 품었을 뿐 아니라 군사들을 이끌고 나와 이스라엘과 대적하고 싸웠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싸우기 싫어도 싸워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헤스본 왕 시혼의 강경한 행동은 하나님이 시혼과 그의 땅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기시기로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복해야 하는 대적이라면 그들이 정복의 대상이 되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움직여 나가십니다. 우리는 무찌르고 정복하고 차지하려고 하는 욕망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당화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의 뜻에 따라야 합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사명을 성취하길 바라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이 넘겨주신 헤스본 왕 시혼과 그의 백성을 쳤고 그들의 모든 성읍을 점령했습니다. 그러나 암몬 족속의 땅에 속한 산지와 성읍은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전쟁은 경계 없는 무차별적 정복 전쟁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수행하는 하나님 백성의 거룩한 싸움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전쟁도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쫓지 않고 자신의 욕심을 따라간다면 그 전쟁의 순수성은 사라지고 맙니다. 우리 개인에게는 이것이 사명입니다. 내 욕심, 내 기업이 우선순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 것을 내려놓아야 하나님의 뜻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맡겨주신 사명에 집중한다면 하나님은 우리 앞에 있는 대적을 이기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삶은 영적 전쟁입니다. 군사는 자신의 목적을 위해 싸우지 않고 명령에 따라 움직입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에 항상 장애물과 대적이 존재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성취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백성의 승리 비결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늘 넘치는 사랑과 충만한 은혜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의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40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그 길을 가로막는 방해물과 마주했을 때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를 이스라엘의 모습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과정에 우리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있다면 먼저 나의 생각과 욕심, 야망을 내려놓고 끝까지 선의로 행하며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정복하고 차지하려고 하는 욕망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당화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을 헤아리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일상의 시간 속에서 늘 영적 전쟁에 임하고 있음을 잊지 않고 영적 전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시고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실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 공포로 인해 온 국민이 위축되어 있습니다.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모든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이 또한 역사하여 주셔서 하루속히 확산을 막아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의 자리에서 아무 걱정 없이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리고 각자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굳게 서서 흔들림 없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한 주간 동안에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과 가정을 지켜주시고 감사로 마무리하게 하시며 하루빨리 주의 성전에서 함께 모여 예배하는 기쁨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